안녕하세요, 당진아재입니다. 오늘은 속도조절기, 무지 속도조절기 하나 봅니다. 기본형이죠. 쭉 내려보면 이런 타입으로 생겼습니다. 일단은 약간 반 플라스틱과 고무가 섞인 그런 고무 그립에 살짝 당기면 5V가 여기서 쭉 나가면서, 그래서 빨간색 까만색 맞춰주고, 빨간색 까만색 필이 맞춰주고요. 이거 바꾸면 안 되고요. 그 속도조절부가 빨간색 까만색이 있을 거예요. 그거 맞춰주고 한 선 남는 선 있거든요. 그거 때려박으면 됩니다. 그렇게 하면 이제 수리가 되는 겁니다. 자, 보이시죠? 이렇게 보면 길이는 긴 게 있고 짧은 게 있는데 얘는 한 15cm 정도. 그러면 내가 여기서 이제 잘라서 맞춰 먹어야 돼. 빨리 잘라서 그냥 빨간색 까만색 파란색만 붙여야 돼. 빨간색 까만색 흰색만 붙여야 돼. 까만색 빨간색 까만색 파란색으로 되어 있을 수도 있고요. 빨간색 까만색 흰색으로 되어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냥 빨간색 까만색만 잘 맞추고 한 선 때려 박으면 됩니다. 자, 여기 이제 LN치 있죠? LN치를 살짝 풉니다. 여기 LN치를 살짝 풀어서 여기 보면 여기 LN치 있죠? LN치를 살짝 풀어서 부품인데 이렇게 풀어서 그 기둥 있죠? 기둥에 쑥 집어넣어요. 쑥 집어넣고 나중에 LN치를 갈아서 이렇게 뱅뱅 돌리면 앞으로 가는 그런 부품입니다. 이런 기본형 부품 정도는 당일 배송으로 빨리 받아서 수리할 때는 필요하거든요. 좌 당겼을 때, 아, 빨리 스로틀 하나 빨리 사가지고 빨리 고쳐야 되겠다 이럴 때 사가지고 내일 택배 받아가지고 바로 고칠 때 이럴 때 사용하면 좋습니다. 선은 이렇게 돼 있고요. 그래서 뭐 다 알죠? 이렇게. 와우, 죄송합니다. 초점이 잘 잡히는 그래도 카메라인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쭉 당겨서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전동 킥보드나 전기 스쿠터 수리할 때 빨리빨리 고치고 싶을 때 그럴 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기 자전거에 박아도 되고 전동 스쿠터에 박아도 되고 다 박아도 되죠. 일단 전동 킥보드 그 뭐 액정 달린 킥보드 있잖아요. 거기는 안 됩니다. 거기는 안 되니까 전동 스쿠터나 전기 자전거 쪽, 그 다음에 삼선식으로 된 속도 조절기 쪽으로 되어 있을 때 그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진아재였습니다.